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방병원 장기치료 제한, 자동차 보험 누수 차단. 정부는 경미한 사고 환자가 장기 치료를 받는 자동차 보험 부정 수급을 막기 위해 입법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한방병원의 과잉진료 문제를 겨냥해 보험료 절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자동차 보험 손해율 악화, 보험료 인상 논의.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팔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손익분기점을 초과했습니다. 정비공임 상승과 보험료 인하가 원인으로 지목되며 보험료 현실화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메리츠화재, 설계사 수 일 위, 손보업계 일 위 도전. 메리츠화재는 장기인 보험 확대와 보수적 계리 가정으로 수익성을 높이며 손해보험 업계 일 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보험사, 장기보험, 대면 영업으로 전환 중. 카카오페이 손보, 신한이지, 교보라이프 플래닛 등은 장기 보장성 상품 확대와 대면 채널 강화를 추진 중입니다. 반면 캐롯손보는 한화손보에 흡수합병됩니다. 간병일당 보장, 손보사 축소 대 생보사 유지. 손보사는 도덕적 해이 우려로 간병일당 보장을 축소하고 있으나 생보사는 틈새 수요를 공략해 보장 유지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청년 돌봄 캠페인 위 케어 전개. 한화생명은 자립준비청년, 가족돌봄 청년 등을 지원하는 청년 돌봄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저축보험, 생활서비스, 치유 프로그램 등을 제공합니다. 정보공개 극과 극. KB손보 일 위, 동양생명 최하위. 이사회 정보 접근성 평가에서 KB손보는 투명한 공시로 일 위, 동양생명은 공개 미흡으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코난테크, 경기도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 사업 수주. 코난테크놀로지는 백삼십일억 규모인 경기형 엘엘엠 플랫폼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에이아이 행정심판, 입법 에이전트 등 특화 기능이 포함됩니다. 해외 여행자 보험, 실손과 중복 보장 안 돼. 여행자 보험의 실손 특약은 기존 실손 보험과 중복 보상이 되지 않으며 간접손해나 과실은 보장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KB라이프생명, 건강, 종신 투트랙 전략 추진. 케이비라이프는 건강종신보험에 집중하며 경력 인재 채용과 조직 개편을 추진 중입니다. 자회사인 케이비골드라이프케어는 요양사업 확대에 나섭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